자, 우리 어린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할게요. 안녕하세요. 우리 옆 친구랑도 인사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진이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라도 안녕하세요. 하린이도 안녕하세요. 우리 우리 오늘 예배 드리려고 예수님 앞에 이렇게 다 같이 나왔어요. 우리 오늘 인사 나누었지요.
네.
우리 하나님하고 예수님하고도 같이 인사해 볼 거예요.
와.
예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할 거예요. 우리 같이 노래로 함께 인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릎을 까딱까딱 하면서.
하나님 안녕 안녕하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어린이가 왔어요. 오늘도 꼭꼭 말씀 먹고요. 몸도 쑥쑥 맘도 쑥쑥 자랄 거예요. 날 안아주시는 하나님 사랑 감사드려요. 나의 몸과 마음 사랑 담아 찬양드려요. 하나님 안녕 안녕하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어린이가 왔어요. 오늘도 꼭꼭 말씀 먹고요. 몸도 쑥쑥 맘도 쑥쑥 자랄 거예요.
와, 우리 하나님하고 인사했으면 그 다음 누구랑? 예수님이랑 같이 인사해 볼게요. 예수님 안녕하세요. 이 손 흔들면서.
예수님 안녕 안녕하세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어린이가 왔어요. 오늘도 싱싱 찬양하고요. 믿음 쑥쑥 소망 쑥쑥 자랄 거예요. 날 안아주시는 예수님 사랑 감사드려요. 나의 몸과 마음 사랑 담아 찬양드려요. 예수님 안녕 안녕하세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어린이가 왔어요. 오늘도 싱싱 찬양하고요. 믿음 쑥쑥 소망 쑥쑥 자랄 거예요. 와!
우리 꼭꼭 약속했어요. 뭐 할 거라고? 믿음도 쑥쑥 자라고 소망도 쑥쑥 자랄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번 달에 말씀을 알려주셨어요. 몇 장 몇 절일까요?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
말씀.
그쵸. 우리 이 구월 말씀 우리 오늘 같이 오늘도 힘차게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반짝반짝 기억하세요? 반짝반짝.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어, 우리 친구가 찬양하려고 같이 나왔어. 다른 친구들도 나오고 싶으면 나오세요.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우와, 너무 잘한다. 우리 친구들이 잊어버리지 않고 말씀을 잘 외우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이따 말씀 천사와 함께 말씀 암송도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좋아요. 우리 다음 찬양. 우리 팡팡 나눠줘요. 우리 사랑도 팡팡 나누고 우리 예수님 말씀도 팡팡 나눠볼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짝꿍들이 필요했는데 마침 앞에 이렇게 많이 나와줘가지고 손잡을 사람이 필요했거든요. 우리 옆 친구하고 손잡을 수 있는 위치를 조금씩 이동해 봐 주실까요? 음, 옆 친구들하고 손잡을 수 있는 위치로. 좋아요. 자, 우리 그러면 같이 팡팡 나눠줘요 하도록 할게요. 하린이 이리 와요. 팡팡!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에 잡고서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에 잡고서 나눠주어요.
손잡고
예수님의 사랑 팡팡팡 함께 나누어요 온 땅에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뛰고 싶으시죠? 우리 일어나서 같이 뛰면서 찬양해 볼까요? 일어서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예수님의 사랑 팡팡팡 함께 나누어요. 온 땅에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할 건데요. 우리 옆 친구들이랑 같이 섰나요?
네.
어, 우리 친구들 앞으로 나오고 싶으신 친구들은 다 나오셔도 되고요. 엄마 아빠도 나오셔도 되고요. 다 같이 우리 손잡을 수 있는 위치로 한번 서볼까 봐요. 어, 그렇지. 선생님이랑 같이 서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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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오, 그래, 그래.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우와, 우리 오늘 여기 처음 왔는데. 나오세요, 나오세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나오세요. 우리 같이 하자, 같이 하자. 자, 어, 도훈이도 아은이도 오세요, 오세요. <laughs> 자, 우리 다시 한번 나눠줘요. 같이 해볼게요. 폴짝폴짝 뛰면서. 팡팡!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예수님의 사랑 팡팡팡 함께 나누어요. 온 땅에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팡팡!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예수님의 사랑
팡팡!
함께 나누어요. 온 땅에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아, 예수님의 사랑을 팡팡 서로 나누셨나요? 오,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나눴더니 내 마음과 내 여기 속에 기쁨이 엄청 넘쳐나는 것 같아요. 그치요? 우리 그래서 이 기쁨을 나의 온몸을 사용해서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같이 온몸으로 찬양해 볼게요.
두 눈을 깜빡깜빡 찰칵찰칵 두 손을 쭉쭉쭉쭉쭉 엉덩이를 실룩실룩 실룩실룩 두 발을 쿵쿵 쿵쿵 쾅쾅 멋진 어깨로 찬양해요.
엉덩이, 엉덩이.
하늘 높이 찬양해요. 멋진 목소리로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두 눈을 깜빡깜빡 찰칵찰칵 두 손을 쭉쭉쭉쭉쭉 엉덩이를 실룩실룩 실룩실룩 두 발을 쿵쿵 쿵쿵 쾅쾅.
와, 우리 친구들이 온몸을 향해 이용해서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시대요. 우리 다시 해보자.
두 눈을 깜빡깜빡 찰칵찰칵 두 손을 쭉쭉쭉쭉쭉 엉덩이를 실룩실룩 실룩실룩 두 발을 쿵쿵 쿵쿵 쾅쾅 멋진 어깨로 찬양해요. 하늘 높이 찬양해요. 멋진 목소리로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두 눈을 깜빡깜빡 찰칵찰칵 두 손을 쭉쭉쭉쭉쭉 엉덩이를 실룩실룩 실룩실룩 두 발을 쿵쿵 쿵쿵 쾅쾅.
와, 멋져요. 우리 친구들 너무 멋진 몸짓으로 찬양하는 모습을 보고 우리 하나님이 너무 기쁘셨을 것 같아요. 우리 이제 다음 차, 어, 자리에 앉으셔서 우리 무릎 꿇고 앉으셔서 같이 기도하는 찬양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앉아보세요. 요밤이. 자, 여기 앉으세요. 그렇지, 이렇게 앉으세요.
하나님 감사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내 몸과 내 마음 모아 이 시간 예배해요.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 예쁜 모습으로 예배당에 와서 예배하게 하심을 하나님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친구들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들과 이곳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시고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지혜롭게 잘 자랄 수 있는 우리 예쁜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아이들을 축복해 주세요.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 가정 위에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 아이들로 인하여서 항상 기쁨이 넘치고 평안이 넘치는 그런 축복된 가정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아이들이 부모님의 기도 속에서 지혜롭게 믿음으로 잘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하여 주세요.
아멘.
오늘 또한 목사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귀한 말씀을 전하실 터인데 우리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전하셔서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들음으로써 믿음이 쑥쑥 자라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아멘. 아멘. 주. 아멘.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 모두에게 은혜가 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와, 우리 이제 신나는 우리 목사님 말씀 듣는 시간이에요. 우리 목사님을 힘차게 눈을 반짝 뜨고 귀를 쫑긋 세워서 불러볼까요?
네.
네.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요.
자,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제 왔어요? <laughs> 언제 다들 오신 거예요? 자, 우리 이제 같이 인사하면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멋진 친구 함께 인사할게요. 멋진 친구 어디나? 멋진 친구 어디 있나요? 와, 예쁜 친구, 예쁜 친구 어디 있나요? 귀요미, 귀요미 친구 있나요? 씩씩이, 씩씩이는 어디 있을까? 여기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화면에 잡히지는 않지만 한 백 명 앉아있는 걸로 우리끼리. 자, 이제 눈부터 가리키면서 손성경책 준비하겠습니다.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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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은 어디 있나요? 코는, 코는 어디 있나요? 입은 어디 있어? 입이. 입은, 오호, 거의 천재. 예쁜 손은 어디 있을까? 여기 반짝반짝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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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허리 손 성경책 나와라. 짠! 오늘 들려주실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부모님들께서 말씀 자녀들에게 읽어주세요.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놀라지 마요. 이 아이가 어, 있는데 내 생각에는 설아랑 싱크로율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인 것 같은데, 자, 하나님께서 만든 우리 친구예요. 안녕하세요. 맞죠? 설아랑 똑 닮았죠? <laughs> 안녕하세요. 우와, 이 친구가 우리 친구들한테 인사해요. 하나님께서 만든 소중한 나예요. 그런데 나는 어, 정말 많은 친구들이 모여서 예쁜 내가 됐어요. 어떤 친구가 있냐면 반짝반짝, 와, 반짝반짝 눈이 있어요. 그리고 킁킁 냄새를 맡을 수 있는 코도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전에는 눈은 어디 있나 하면 눈도 못 가리키고 코가 어디 있나 하면 코도 못 가리켰는데 지금은 다 천재인 줄 다 너무너무 잘 알고 있어요. 자, 그리고 요건 뭐예요? 입이에요. 입은 얌얌 맛있는 걸 먹을 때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뒤에서 열심히 뜨는 우리 어, 예건이, 그렇죠. 예건이 하람이처럼 튼튼한 다리와 팔도 있어요. 모두 모두 이렇게 모여서 멋진 내가 되었어요. 어, 이건 무슨 냄새지? 킁킁킁. 코가, 이야, 코가 킁킁 냄새를 맡아요. 와, 맛있겠다. 맛있는 음식이 가득해요. 그러자 입이 꿀꺽 우와, 고마워 코야. 맛있는 냄새를 맡아줘서 내가 먹을 수 있어. 그리고 맛있는 음식을 다 먹었어요. 그러자 불끈 힘이 났어요. 코와 입이 함께 힘을 모아서 건강해졌어요. 자, 그리고 통통통통 뚜벅뚜벅 발이 열심히 뛰고 있어요. 와, 나 오늘 저 백 미터 달리기 두 바퀴 돌아야지. 그리고 열심히 걷자 어, 어, 엉덩이가 어떻게 했을까요? 실룩실룩해요? <laughs> 뽕. 아, 우리 선생님은 실룩실룩하고 목사님은 뽕 하고 방귀를 뀌어요. 엉덩이가 말했어요. 봐라 봐라, 너가 열심히 달려줘서 내가 소화가 잘 됐나 봐. 뽕뽀롱뽕뽕뽕 뽕뽀롱뽕뽕 이렇게 방구를 꼈어요. 발과 엉덩이가 힘을 모아 우리 친구들 건강해졌어요. 와, 우리 이 다음에 또, 어, 뭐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얼굴에는 또 뭐가 있어요? 귀가 있어요. 쫑긋쫑긋 귀가 있어요. 그래서 목사님 설교를 듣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laughs> 로운이가 <laughs> 에, 네, 메롱했어요. 자, 우리의 혀가 있어서 우리가 말을 할 수도 있어요. 모두 모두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셨어요. 씩씩하게 우리 서운하니까 설아 닮은 친구 한 번만 더 봐요. 우와, 이렇게 건강하게 자랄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러 지체를 통해서 건강하게 만드셨어요. 자, 이번에는 짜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에요. 옆에 친구들 한번 볼까요? 우와, 하트 날려주세요. 하트, 하트. 사랑해. 너희들은 소중한 내 친구들이란다. 우리 영아일부 친구들은 서로서로 사랑해요. 서로서로 소중히 여겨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친구들이기 때문이에요. 선생님이 말씀하셔요. 와, 우리 어 갑자기 이름이 <laughs> 어, 이든이 사랑한다. 선생님이 말씀하세요. 선생님, 저희도 선생님을 사랑해요. 우리 친구들도 사랑하고 선생님도 사랑해요. 그리고 우리 할머니도 사랑하고 할아버지도 오셨네요. 손주가 할아버지랑 딱 닮아서 <laughs> 아빠인 줄. 자, 자, 우리가 서로서로 사랑하며 소중히 여겨요. 우리가 서로 힘을 모아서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기 때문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하나님, 우리가 힘을 모아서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루게 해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소중하게 생각해 주시고 우리에게 여러 모양의 눈, 코, 입, 팔다리, 엉덩이도 주셔서 건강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지체가 한 몸을 이루듯이 우리 모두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설아가 실물 영접. 네. 자, 준비하신 예물 드리겠습니다. 감사해, 감사해, 감사드리자. 우, 아우, 잘한다, 우리 다인이. 다시 크신 하나님. 감사해, 감사해, 감사드리자. 다시 할게요. 감사해, 감사해, 감사드리자. 우리들을 축복하신 크신 하나님. 과자 주는 거 아니야. 어, 헌금 내는 거지. 감사해, 감사드리자. 드려진 예물 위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구월 마지막 주 예배를 사랑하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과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친구들이 예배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귀한 예물도 드렸습니다. 이준이가 십일조 예물도 드렸습니다. 하나님, 이 귀한 예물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 이 땅에 세우는데 소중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 평생 하나님 물질 때문에 어려움 겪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늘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는 멋진 우리 영아부 친구들, 부모님들, 선생님, 할아버지, 할머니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모두 함께 힘을 모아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자 결단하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머리머리 위에, 그들의 부모님과 조부모님 위에, 우리 선생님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애쓰셨습니다. 끝. <laughs> 자, 우리 총무님 나와서 광고하시고 말씀천사 나와서 구월 성경 암송하겠습니다.